하나, 둘, 셋. 거의 한 30 몇 년째 비만 예방? <laughs> 비만 환자, 대사증후군 환자, 암 예방 환자, 이 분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게 됐지.
새해 다이어트 결심하는 사람들한테 상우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
다이어트 방법이 한 7만 개 된대. 우리나라 비만 전문가 그렇게 많은가 싶을 정도로 갑자기 비만 전문가가 너무 많아. 그 다음에 인터넷상에 나오는 정보들 중에 좀 심한 표현으로 쓰레기 정보가 너무 많고 60%가 인터넷상의 거짓 정보예요.
그러니까 1일 1식 얘기랑 간헐적 단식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간헐적 단식이나 1일 1식이 적합한 사람이 있어. 일부 있긴 있지만은 사람 몸이라는 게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 비만은. 인간은 항상 배고픈 환경에 살아왔기 때문에 어떻게든 식욕을 유지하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지방을 채우려고 하는 여러 가지 메커니즘이 상호 복잡하게 작용해. 한 끼 먹고 빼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안 빠진다고 와. 근데 그런 사람 치료할 때 제일 먼저 내가 하는 일은 새끼 먹이는 거야. 그러면 교수님 신기해요. 어떻게 새끼 먹는데 살이 빠져요? 본래 그래. 끼니 세끼는 챙겨 먹는 게 좋아. 먹다가 위가 3분의 2쯤 찼다 싶을 때 숟가락 놔버려. 그럼 나중에 배고프잖아. 그럼 간식 먹으면 돼.
간식 먹어도 돼?
그럼 당연히 되지. 오히려 그게 더 잘 빠져. 대신에 칼로리 낮은 걸 먹어야지. 그럼 우유 한 잔하고 빵 한 조각. 그런 걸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이 자꾸 분비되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평소에 먹던 양만 좀 줄이고 위가 3분의 2쯤 찼다 싶을 때 숟가락 놓아버리고 그걸 하면은 생각보다 살 빠져. 안 빠질 것 같지? 내가 30년 동안 해본 거거든.
저탄고지 식단은 다이어트에 유리하다.
<laughs> 근데 미국에서 저탄고지 이야기가 나와서 했더니 정말 빠지는 거야. 뭐 혈당도 떨어지고 뭐 이러니까 너무 좋은 방법이다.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 다 찌는 거야. 탄수화물이 정말 적일까? WHO에서 탄수화물을 비만의 적이라고 선언한 적이 없어. 탄수화물하고 단순당하고 구별을 해야 돼. 설탕이나 과당같이 순간적으로 혈당을 핏속에 빨리 올리는 당. 그 당이 분비되면 인슐린 분비도 되고 살 빠지기 어려운 몸이 되고 체지방 축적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혈관이 나빠지기 때문에 그걸 조심하라는 거지.
일반적인 탄수화물을 조심하라는 게 아니야. 탄수화물을 먹되 전체 칼로리를 줄이고 탄수화물의 종류를 바꾸는 게 더 중요하지. 흰쌀밥보다는 잡곡 드세요. 흰빵보다는 호밀빵이야 통밀빵 드세요. 저탄을 하게 되면 근육 소실이 되게 많아. 우리 몸에는 탄수화물에서 분해된 포도당을 반드시 써야 되는 조직이 있는데 뇌, 심장 뭐 이런 데서 써야 되거든. 포도당이 없잖아. 그럼 없으면 어디서 만들어내야 돼. 그게 어떻게 하냐면 근육 같은 데를 분해하거든. 조금만 먹어도 찌는 몸이 돼서 없고 지방은 이렇게 있으니까 빼기가 더 힘들어. 그러니까 당장에는 살 빼지겠지만 한 2, 3년 지나면 안 빠지는 몸이 되는 지름길이에요.
운동량을 늘리면 살이 더 빨리 많이 빠진다.
근데 2시간 운동할 수 있으면 좋지. 근데 현대인이 그런 시간이 없잖아. 그게 타임 증가에 실렸어. 30분 이상만 하면은 괜찮더라. 10분씩 나눠서 해도 된대.
그 정도만 해도 돼?
그럼 살이라는 걸 몸무게로 생각하면은 운동 열심히 하면은 몸무게만 빠지면은 잘 안 빠져. 근데 운동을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지방을 태우는 과정이죠. 근데 지방 중에 제일 먼저 어디가 타냐면 내장 지방이 타거든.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은 몸무게가 얼마 안 빠진대 하고 생각할지 몰라도 자기도 모르고 보면은 뱃살이 훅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어느 정도가 되면은 조금 다이어트를 해야 되고 기준이 정확히 뭐야?
제일 쉬운 거는 허리 둘레 보면 돼. 허리 둘레가 남성은 90cm, 여성은 85cm 이상이면은 관리 시작해야지. 무조건. 20대, 30대는 아무래도 주변에 보는 눈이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근육이 울퉁불퉁한 사람, 나 체지방 2%입니다, 3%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0% 나옵니다. 근데 0% 나오면 사람 죽어. 지방세포가 나쁜 세포 같지만은 우리 몸에 당뇨를 예방하는 여러 가지 뭐 에디포넥틴이라는 이런 물질도 분비도 하기도 하고, 그게 염증도 조절하고 여러 가지 좋은 작용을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지방세포가 없는 사람은 그런 기능이 없잖아. 다른 게 나빠져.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도 높고 혈압도 높고 생각보다 안 건강해. 그래서 보기는 좋지. 멋있어 보이지. 나도 그렇게 되고 싶지만은 그렇지만 건강 면에서는 별로 안 좋아. 그리고 여성들도 남성 멋있다 하고 이렇게 근육 보지 말고 허리 둘레 얼만가 하고 <laughs> 쳐다보면 어떨까 싶어. <laughs> 그건 내 의견인데 <laughs> 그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 <laughs>